안녕하세요. 높은산에입니다. 1월 27일 토요일, 오늘 또 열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진주성, 산반 두왕골, 호피 남호, 태극선 두분, 신비, 산반, 환엽, 산반중투, 살구, 이렇게 10분 준비해 보았습니다. 뿌리를 확인하지 않고 바로 촬영에 들어갑니다. 털어 가지고 뿌리가 좀 부실하면은 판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신중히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번은 중투 진주성입니다. 진주성 조그마한 거 요 세축인데, 요 막 그래도 저 종자 없으신 분 종자 하라고 이렇게 한 들고 나와 봤습니다. 원래 중투 갓이 좋은데 여기는 중합으로 이렇게 좀 발전했습니다. 어리다 보니까 압을 많이 덮어 쓰고 나왔네요. 중투 진주성 세척 10.5에 05, 10.5에 05, 가격 6만원으로 책정해 보았습니다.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는 요 녹도 좋고 갓도 잘 썼는데 약간 마스가 좀 끼는 게 좀 그렇습니다. 이거 작다 보니까 종자가 지가 살랐고 요걸 많이 녹을 많이 차고 나옵니다. 뿌리는 좀 깔끔한데 하얗게 깔끔한데 가닥수가 조금 모자랍니다. 잘 관찰하시고 요 구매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투 진주성 세척 10.5에 05, 가격 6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2번은 3반 두왕골입니다. 두왕골은 명명된 지가 조금 되었는데 울산 난초입니다. 울산에 그 두왕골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거기서 채집되어 가지고 두왕골이라고 명명이 되었고, 산반 부분에서는 전국대회 나가면은 매번 입상을 하는 그런 아주 화려한 산반입니다. 요거 구매하시고 잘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산반 두왕골 두 촉 17에 1.0, 17에 1.0, 가격은 15만원을 책정해 보았습니다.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세력을 받으면은 엄청나게 화려하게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요 까맣게 탄화된 것도 몇 개 있고, 나름 전체적으로는 뿌리가 건실합니다. 3반 두왕골 두촉 17에 1.0, 17에 1.0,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요 15만원은 우리 상인들 거래되는 가격입니다. 저렴하게 오늘 한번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 3번은 호피반 남호입니다. 우리 소장관님이 예전에 나무를 조금 비싸게 주고 샀는데 요 무늬 소출을 못 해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무늬가 살짝 살짝 있는데 있기는 있는데 제대로 소출을 해내지를 못했습니다. 요 뒤쪽에도 보면은 무늬가 어렴풋이 살짝 살짝 있습니다. 무늬 소출에 자신이 없다고 오늘 저한테 인수를 시켰습니다. 요걸 가져가서 햇빛 따글따글 주고 소출을 잘 시킬 수 있는 분이 계시면은 구매하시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호피반 남호 내촉 18에 07, 18에 07, 무늬가 없는 관계로 가격을 7만원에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는 깔끔한데 요 뿌리가 요 탄화가 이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요즘 감안하시고 잘 참작하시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 신화도 여기 보면은 신화가 지금 하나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요 신화부터 잘 관리해 가지고 무늬 소출을 시켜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뿌리가 되게 맹쾌하진 않습니다. 근데 절대로 죽을 난초는 아닙니다. 뿌리 탄화 현상이 있어서 그렇지. 호피반 남호 내촉 18에 07, 가격은 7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4번
태극선입니다. 뭐 우리나라 국민난초 중투복색화 태극선, 태극선에 대해서는 짜드리시리 뭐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좋은 거는 다 아시니까네. 태극선 다섯 촉입니다. 15에 08, 15에 08. 뒤에 두 촉은 조금 노촉입니다. 이 뒤에. 좀 노촉이다 보니까네, 요 서성으로 이렇게 변하는데, 요거는 뭐 키우다 보면 노대가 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요 세 촉은 괜찮습니다. 근데 가격을 좀 저렴하게 책정해 보았습니다. 45,000원입니다.
태극선 5촉 15에 08, 15에 08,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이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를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뿌리가 그래 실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35,000원으로 가격 조정하겠습니다. 태극선 5촉 15에 08, 15에 08, 가격 35,000원입니다. 요 뒤에 두 촉은 뿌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 세 촉만 계산해 가지고 35,000원으로 측정해 보았습니다. 뭐 죽을 난초는 아닌데 좀 뿌리가 보실하다 보니까 가격을 또 다시 조정합니다. 감사합니다. 5번 또 요 태극선입니다. 5번 태극선은 촉수가 7촉입니다. 촉수가 7촉인데 뭐 최상작은 아니고 키는 상작 정도 되는데 폭이 상작 기준에 못 미달합니다. 태극선 7촉 22에 08, 22에 08, 요거는 가격을 6만원으로 측정해 보았습니다. 또 뿌리에 따라 가지고 또 가격 조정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뿌리가 좋으면은 6만원 그대로도 가능합니다. 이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태극선 7촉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오늘따라 난초 뿌리가 그래 썩 명쾌하지 않습니다. 뿌리가 좀 썩었는 거는 골라내고, 요것도 가격 조정 들어가겠습니다. 요거 5만원으로 측정해 봅니다. 태극선 7촉, 뿌리가 부실한 관계로 가격을 5만원으로 7촉에 5만원으로 측정해 보았습니다. 요 잘 배양할 수 있는 그런 분이 구매해 가셔서 태극선 국민난초 잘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태극선 7촉 22에 08, 22에 08, 가격은 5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중투복색화 신비입니다. 태극선, 신비, 지조는 우리나라의 3대 중투복색화지요. 신비 2.5촉입니다. 20에 1.0, 20에 1.0, 가격은 6만원입니다. 이것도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신비, 위에 나무는 다 깔끔하게 좋습니다. 뿌리가 요렇습니다. 우리 소장관님이 오늘 10분을 우리 소장관님이 또 바구니 채로 들고 왔는데 뿌리를 확인하지 않고 구매를 했습니다. 난초를 잘 키우시는 분인데 오늘따라 뿌리가 그래 썩 맹쾌하지를 않네요.
그래도 요거는 2.5초 20에 1.0, 20에 1.0, 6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7번, 7번은 요 3반입니다. 요 3반 무늬가 요 신화 나올 적에는 아주 서성으로 깊게 이래 나와 가지고 약간 소멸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 나올 적에 내가 이거 팔면은 가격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 화려하기 때문에 지금 소멸도 많이 되고 이런 상태에서는 가격을 좀 저렴하게 책정합니다. 요거는 꽃도 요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산반입니다. 아주 이거 신화 나올 적에는 서성으로 나옵니다. 서산반식으로 화려하게 나오다가 겉에 이렇게 살짝 살짝 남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거는 우리 지인이 키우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낚시 성질을 대해서 잘 압니다. 3반 내촉 21에 1.1, 21에 1.1, 가격은 55,000원으로 책정해 보았습니다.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광엽 3반 뿌리를 한번 틀어 보았습니다. 뿌리는 조금 뭐 탄화 현상은 있으나 큰 문제는 없습니다. 요 밑에 소독 잘 해가지고 깨끗이 정리가 그런 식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아주 초광엽 3반 내촉 21에 1.1, 21에 1.1, 가격은 55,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8번, 8번은 요 환엽 개체입니다. 우리 소장관님이 환엽이라 해놨는데, 요거는 뭐 거의 단엽 수준 개체입니다. 아주 육질이 좋고, 이게 소장관님이 두 분 있는 거를 요 작은 걸 한 분 갖고 나왔습니다. 한 분은 대주가 돼 가지고 우리 전시 있으면은 해마다 입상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보글보글보글하이 대주 만들어 놓으면은 내 전시작에 해마다 전시작 쓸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성질이 아주 좋아요. 탱글탱글하이. 환엽 내촉 10에 08, 10에 08, 가격은 7만원입니다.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녹도 좋고 아주 탱글탱글하게 좋습니다. 이게 변이 동글동글하게 그렇습니다. 뿌리도 나름 요거는 괜찮습니다. 요 한 분 이빠이 만들어 놓으면은 전시 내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환엽 4촉 10에 08, 10에 08, 가격은 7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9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여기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 수출 때는 아주 화려하게 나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감으로 산반중투가 이렇게 남습니다. 산반중투 무늬가 이렇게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꽃은 확인 못하고 미확인 개체입니다. 요거 뭐 촉수를 보니까 금방 꽃을 달 자기 됐는데 아직 꽃을 못 달았습니다. 산반중투 5촉 21에 1.1, 21에 1.1, 가격은 8만원입니다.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산반중투도 나무는 참 좋습니다. 뿌리가 약간 시큼시큼하게 좀 그렇습니다. 뭐 절대로 뭐 죽을 난초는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고수님들은 다 아실 겁니다.
산반중투 5촉 21에 1.1, 21에 1.1, 가격은 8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10번은 황화살구입니다. 살구는 작년에 전국대회에서도 최우수상을 받은 그런 품종입니다. 요즘 가격이 사닥해 가지고 전국대회 나가 가지고 상 못 받는 건 아닙니다. 작품을 어느 정도 만드느냐에 따라 가지고 뭐 색소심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저가품들이 많습니다. 안자는 배양만 잘 해가지고 꽃만 잘 피우면은 저가 품종의 난초도 얼마든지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 갑니다. 이제 살구 5촉 18에 08, 18에 08, 가격은 7만원으로 한 측정해 보았습니다. 이거 상작은 아닙니다. 18cm 같으면은 중작 정도 되고 또 전진이 요래 좀 작이 좀 작습니다. 요거 두 번으로 나누어서 키워도 될 만큼 신화가 양쪽으로 나왔는 것 같은데 그거는 부어봐야 알겠습니다. 또 뿌리 상태에 따라가 가격 조정은 언제든지 들어갑니다. 살구 5촉 18에 08, 가격은 7만원입니다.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는 깔끔합니다.
살구 5촉 신화가 양쪽으로 나왔네요. 요 두 분으로 나누어서 배양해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도 나름 괜찮습니다. 특별히 내가 A 닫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현재 이 상태로 보시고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살구 5척 18에 08, 18에 08, 가격은 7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높은 산에를 찾아주신 구독자님 늘 감사합니다. 높은 산에는 항상 좋은 물건, 깨끗한 물건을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뜻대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거리채로 사다가 보면은 뿌리 확인도 제대로 못하고 막 그렇게 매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뿌리가 안 좋은 것들은 초보자님들은 구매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초보자님들은 아주 건강하고 실한 난초 이런 것들만 구매해 주시고, 조금 우리 고수님들이 아, 저거는 내가 충분히 키워볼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되시면은 높은 산의 난초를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응원해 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